안녕하세요, 제일검입니다. 한 주 동안 매매들 잘 하셨습니까? 저는 이번 달까지 휴가 기간이라서 주식창을 아예 안 보다 보니까 핸드폰으로는 한 번씩 가끔 좀 보긴 해요. 머리가 좀 맑아지는 것 같아. 여러분들도 매일 주식창에 앉아가지고 모니터 속에서 빠져들지 말고 좀 쉬엄쉬엄 하다 보면은 수익도 좀 나고 정신도 좀 맑아질 것 같아요. 눈도 맑아지고. 그러니까 쉬엄쉬엄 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주 관심 종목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관심 종목에 앞서 지금 구정이 다가오니까 또 제 홍삼, 저희 홍삼을 또 구매를 하시는 문의가 좀 들어와서 여러분들한테, 제 구독자님들한테 추석 때, 구정 때 일 년에 두 번씩 원가의 가격으로 제가 구독자님들만을 위해서 좀 해드리고 있는 부분이니까 한번 요 보시고, 자신 있게 얘기하는 것은 자신 있게 얘기해. 제가. 제가 직접 먹으니까 뭐 영지도 들어가 있고 삼 퍼센트대 영지도 들어가 있고, 그리고 시설, 공장, 견학도 다 됩니다. 아마존에도 입점돼 있고, 그 뭐 유명 브랜드 뭐 홍삼 스틱하고 이런 실험도 좀 해봤고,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는 좀 자신 있게 여러분들한테 구라 안 되는 거 아시죠? 그러니까 유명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티비 광고를 많이 때리다 보면은 제품의 단가가 많이 올라가겠죠. 광고비가. 하지만 저희는 뭐 광고를 안 하니까 이런 부분에서 여러분들한테는 좀 싸게 아주 좋은 제품으로 해서 좀 해드릴 수가 있어서, 여러분들 처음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한번 궁금한 게 있거나 한번 제품을 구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전화번호로 해서 문의를 주시기 바랍니다. 홍삼 경진대회에서 최우수상도 받은 제품입니다. 이런 부분에서는 야, 전화번호는 밑에 하단 한 박스 육십 포 들었어요. 한 박스에 육십 포, 두 달분이야. 하루에 한 포씩 공복에 드시면 좋습니다. 이 부분을 제가 추석 때 가격으로 해드릴 테니까 밑에 전화번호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한번 좀 보면은 삼성전자 이렇게 봤어. 삼성전자 봤더니 희마리가 없죠. 희마리가 계속 없어. 이런 식으로.
삼성전자. 근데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상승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그죠? 하지만 매물, 앞전 매물 이십, 한 사만 원대, 삼만 원대 가면은 또 얻어맞을 수도 있지만은 일단은 상승의 여력은 좀 있다. 일단은 반도체 관련주 중에서 뭐가 있었어요? 피에스케이 홀딩스 있었죠. 피에스케이 홀딩스 이런 종목들. 피에스케이 홀딩스 이렇게 비슷하게 움직이죠. 하이닉스하고 이런 식으로 이평선 배열은 아직 깔끔하지는 못해. 깔끔하지는 못, 못하지만은 오일선 매매로 대응을 해주면은 될 것 같아. 일단은 두산 테스나도 오늘 좀 급등이 좀 나왔던 부분이고, 반도체, 저는 뭐 반도체는 크게 메리트가 좀 없죠. 없고, 원전 관련주들 앞전에 보라 그랬죠. 원전 관련주들이 뭐 다 올랐어요 오늘. 그죠? 원전 관련주 그리고 전력 관련주들 해가지고 앞전에 세명전기 이런 애들 상한가 갔었어. 그죠? 상한가. 그러니까 이제 하락 조정을 줬을 때 추적을 해주는 것도 좋다. 하락 추적. 그리고 엘에스 형제들이 오늘 다 급등들이 좀 나왔던 것 같습니다. 엘에스 형제들, 엘에스 형제들도 앞으로 전력 관련주들 좀 잘 째려 보시면은 지금 미국도 마찬가지 전력이 상당히 좀 부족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러다 보면은 전력이나 원, 원전 관련주들 요런 애들 한전산업도 오늘 십육 퍼센트대 한번 좀 급등이 나왔던 부분이고, 필옵틱스 마찬가지, 그리고 서진기전, 서전기전하고 우진엔텍 뭐 요런 애들도 계속 소형 원전 관련주들 좀 잘 체크를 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또 뭐 보라 그랬죠? 로봇 관련주들 보라 그랬지. 로봇 관련주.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상당히 지금 계속 우상향으로 여기서 이 차 상승이 나오려는 모양새는 좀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요 부분에서는 어떻게 여러분들 대응을 해야 되는 영역이야. 물론 계속 눌렀다가 지켜주고서 또 올리고, 눌렀다가 지켜주고 또 올리고 할 수 있는 자리는 매겨져 있어. 하지만 무너져, 무너지면은 많이 빠져요. 그러니까 요 부분에 대해서는 대응의 영역이야. 이제는 일 차 상승 나오고 이 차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자리는 지금 매기는 했어. 했는데 뭐 다음 또 눌러줄 때 봐야지. 눌러줄 때 장대 음봉으로 눌러줘 버리면 돼, 안 돼? 안 되죠. 단봉으로 눌러주고 또 지켜줄 자리는 지켜주고, 어딜 지켜줘야 돼? 그것은 제 영상을 많이 보셨던 구독자님들은 알겠죠. 그 매매하면 되는 거야. 붙잡고 늘어질 수도 있는 거고 추세 매매할 수도 있는 거고, 요렇게 좀 보시면은 될 것 같고, 로보티즈도 지금 우상향으로 계속 자리 잡고 있어요. 우상향으로. 하여튼 다른 로봇 관련주들도 관심을 같이 놓고 계속 덜 오른 종목들, 덜 오른 종목들을 이평선이 뭉쳐진 자리에 있는 애를 찾아서 그런 종목에 집중 추적을 해서 조금씩 한번 매수 포지션을 잡아도 됩니다. 양자 컴퓨터 한번 볼까요? 그동안에 좀 많이 올랐죠. 한국첨단소재가 대장 한번 쭉 빠졌다가 한번 급등이 나왔지만은 일단 매물에 걸려서 한번 얻어맞을 수 있는 자리가 좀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양자 컴퓨터는 이제는 지금은 빠질 때까지 좀 기다려서 조정을 어디까지, 하락 조정을 어디까지 줄지를 추적을 해주는 거야. 이제는 이제 단계는 그동안에는 그래도 많이 좀 올랐죠. 근데 이제부터는 하락을 할 텐데 하락을 어디까지 해주고 더 이상 안 빠지고 지켜주는지 그런 부분을 체크를 해서 찾아가야 됩니다. 그 부분을 꼭 기억을 하셔야 되고, 로봇 관련주들을 체크를 좀 해야 되고, 그리고 통신 관련주들 한번 좀 솔리드 같은 경우에는 상승 나오고 하락을 원위치 시켰다가 좀 급등이 좀 나왔어요. 매물에 걸리지. 초보분들은 항상 요 부분을 잘 공부를 좀 해주셔야 돼. 초보분들은 요런 부분, 박스권에서 움직이는 거 이렇게 봤을 때는 한번 조금 조정을 주고 더 이상 안 빠지는 자리 마찬가지죠. 야, 이렇게 한 가지 팁을 드리면은 이게 하락 조정을 이렇게 줘. 하락 조정을 주다가 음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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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출되다가 양봉이 나오잖아. 그럼 이게 하락 멈춤이야. 하락 멈춤. 하락 멈춤. 그럼 그 다음날 얘가 예를 들어서 하락을 준다 했을 때는 이 가격을 깨면 돼, 안 돼? 안 되지. 깨면은 더 빠지는 거예요, 주가라는 게. 근데 여기서 안 빠지고 올린다 그러면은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자리가 나오는 거야. 자, 음봉이라도 갭을 띄워놓고서 눌러줘서 음봉이야. 하지만은 종가를 지키고 있죠. 오일선도 지키고 있어. 이러다 보면은 주가는 이렇게 올라가는 부분이란 얘기야. 또 앞전 고점 가면은 얻어맞는다. 얻어맞을 확률이 좀 많다야. 많다. 확률이 많다. 물론 여기서 한 번 더 월요일날 뭐 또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그 올라가는 조건은 또 따로 있죠. 그러니까 그 올라가다가 또 얻어맞으면은 음봉으로 떨어질 수가 있는 소지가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이 부분은 주주인 분들은 꼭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그거는 꼭 해야 돼. 주가가 어떻게 움직이는 원리를 알아야지 주식으로도 돈을 벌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자, 다음은 제가 만약에 다음 주에 공략을 한번 해보겠다, 관심을 한번 두고서 추적을 한번 해봐야겠다 하는 종목은 이삭 엔지니어링. 이렇게 앞전에도 이삭 엔지니어링 올렸다 내렸다 막 여기서 막 단타들 치고 매수하고 막 그랬죠. 수강생 여러분들 이렇게 한번 급등 나오고 쭉 빠졌어. 그리고 다시 한번 지금 이십일선, 육십일선, 백이십일선을 살짝 거쳤다. 이십일선, 육십일선 뭉친 자리 지켜주겠죠. 일단은 지켜줘. 어떻게 됐든 간에. 무너진다 하더라도 그냥은 안 무너져. 그러니까 요 부분 이삭 엔지니어링 한번 볼 것이고, 케이씨피디라는 종목 상승 눌러주고 상승 눌러주고 완전히 이평선이 다 뭉쳐있죠. 그러니까 지금은 좀 높아. 그러니까 얘는 월요일날 빠져야 돼. 그러니까 빠졌을 때, 빠졌을 때부터 추적을 한번 삼천백 원, 삼천 원 쪽 오면은 한번 포지션을 좀 잡아봐도 되는 자리예요. 그러니까 요 부분을 준이분들은 공부 차원으로 한번 추적을 해서 다음 주 눌러줄 때, 눌러줄 때 봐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눌러줄 때. 항상 눌러줄 때 어떻게 눌러주는지 지킬 자리를 지켜주고서, 지켜주고서 양봉이 나온다 하면 상승으로 가려고 그러는구나 라는 생각을 가지고 매매들을 해야 돼. 그렇지 않으면은 안 돼. 아셨죠? 추세가 무너지면 안 되는 거야. 지켜줄 자리를 지켜주니까 올라가는 거야. 지켜줄 자리를 못 지켜주면 빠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가가 항상 이런 원리로 움직이니까 그 부분을 좀 잘 체크를 해서 보셔야 됩니다. 삼진 엘엔디 요런 종목도 요것은 이제 천 원짜리는 저는 좀 안 보는데 아무튼 요렇게 좀 보시고, 와이씨캠이라는 종목 마찬가지. 와이씨캠 매물에는 걸렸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만 원을 지켜주는지, 얘는 여기서 한 번 더 올라갈 여력은 좀 있어요. 하지만 어딜 지켜줘야 돼? 이만 원을 지켜줘야 되는 거야. 그러면 월요일 화요일 한번 딱 눌러줄 때 이만 원을 지켜주는지, 지켜주고 밑꼬리가 달리는지, 밑꼬리가 달리면은 다시 매수세가 그 이만 원을 지켜주는 의지가 있어 보이잖아. 그죠? 그럼 그 부분에서만 하루 이틀만 지켜주면은 또 올라갈 수 있는 모션이 나온다. 그 부분을 좀 잘 체크를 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아무튼 양자는 다음 주 조정을 줄 때 기다려야 되는 거고, 그리고 로봇 관련주들 원전, 전력 요런 애들로 좀 보셔야 돼. 소형 원전 그리고 전력 관련주들 많죠. 재룡산업, 제일일렉트릭 말씀드렸죠. 앞전에 제일일렉트릭 이렇게 급등들이 계속 나오는 거야. 자, 이렇게 나오면 앞전 매물에 맞으면은 또 빠져. 그러니까 좀 조심을 하고, 재룡산업, 제룡전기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들이 좀 봐야 될 게 일진전기라는 회사인데, 일진전기는 회사가 탄탄해요. 탄탄해. 그리고 지금 악성 매물을 지금 다 돌파를 좀 해줬어. 해줬기 때문에 이제는 삼만 원 요런 자리가 어떻게 보면은 지지가 형성이 될 수 있는 소지가 있다. 물론 전체적인 장이 많이 빠지거나 또 전력 원전 관련주들이 또 이렇게 많이 하락 조정을 준다 그러면 얘도 빠져요. 하지만 다른 애들 버텨줄 때 얘는 올릴 수 있는 소지가 좀 있으니까 일진전기 회사도 탄탄하고 괜찮습니다. 자, 요런 종목을 요놈 좀 더디더디 움직일 수 있는 소지가 있으니까 좀 장기전으로 한번 좀 보시는 것도 괜찮겠다. 자, 다음 주 성공 투자하시고 화이팅들 해서 돈들 일월달 이십오 년도 일월달 피날레를 장식하시기 바랍니다. 자, 화이팅들 하십시오. 감사합니다.